일출 보러 가는 중입니다. 어두워서 안 보이지만 여기는 해지고요.
경기 휴게소입니다.
뒤에 은비가 있지만 안 보이네요.
에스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
안녕.
다음 휴게소는 경기 원주 휴게소입니다. 팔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백 미터 앞 강릉 아이씨에서 강릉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아까 주문진을 검색해가지고 가고 있었어요. 하마터면 주문진에 갈 뻔했답니다. <laughs> 정반대로 갈 뻔했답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다시 정동진을 찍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정신 차려!
촬영되고 있잖아. 언니 빨리 일로 와봐. 우이.
자, 이렇게 왔고요.
우리 응, 어디로 나가야 되지?
도착길역인데 여기? 여기로 가볼까요? 겨울은 겨울이네요. 우와! <gasps> 저기 너무 예쁘다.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laughs> 근데 추워. <laughs> 근데 추워. <laughs> 근데 추워. <laughs>
덜덜덜 할 정도는 아니야.
나 덜덜덜이야. 강원도가 경기도보다 따뜻하더라고요. 영하까지는 안 내려가고 한 육 도? 근데 체감 이 도야 이건. 와, 대박.
우와. <laughs> 저 언니 반스라서 들어간다.
와.
김치.
은비 뭐야? 은비 어딨어? 네. 어쨌든 뭐 네, 십일월 이십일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해를 보러 갑시다. Sunrise. Before sunrise.
예.
파도 소리 에이에스엠알.
사진 찍을까?
그러면 화장실
저거 좀 짱? 아, 아파요. 언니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아, 귀여워. 뭐야? 뭐야, 어떻게 걸었길래 이렇게 나오지?
그러게요.
뛰었어.
뛰었나? 아, 귀여워.
내 발로 이렇게 뛰었어.
<laughs>
<laughs> 너무 귀엽다.
그치?
어떻게 뛰었다고?
두 발로.
근데 사람 발자국은 없어.
<laughs>
바로 옆에.
얘는 되게 보폭이 좁다.
<laughs> 그건 두 발로 뛰는 거고.
<laughs> 예, 이거 엎드려야지. 그러면 내 말 나오지.
<laughs>
와우. 해적선.
장칼국수 먹고 삼 차로 카레 먹자. 카레 떡볶이.
<laughs> 그 맛있는 녀석들 그 찍으러 온 건가? 그 뭐지?
<laughs>
<laughs>
사실 먹으러 온 거임.
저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짬순 먹고
아, 그래.
그럼 그거 사 차.
커피를.
그거 사 차.
아니야, 그,
아니, 커피가 이 차여야 돼.
중간중간 해야 돼.
아,
커피는 일 점 오 차.
<laughs>
짬순 먹고 커피.
테라, 테라로사 갈까? 어, 엄청 핫하대.
지금요,
어.
안목 옆에 조그만데요?
느끼지 못하는 게 있다면 제 손이 얼고 있다는 겁니다.
어. 다른 데
와, 이거 뭔 구름이야? 비행기 지나갔나봐.
캐츠.
비행기 지나갔나봐.
어, 다른, 다른 뒤에 있었어.
쇼크.
어, 저기 간다.
오, 가고 있어?
비행기 저기 간다.
우와.
헐, 대박. 비행기가 뜨는 각도였어.
손가락이 얼어서.
오, 어디로 간 걸까?
달달 푸른 달 쟁반같이 볶는다. 자, 일 년 후에, 일 년 후에 혜지에게 영상
<laughs> 부끄럽다.
한마디?
편지 보낼게요.
혜지야,
일 년 후에 혜지야,
너 서른셋이야.
결혼 언제 할 거야?
서른하나인가? 서른하나인가? 서른둘이야.
그때 되면 남자친구가 있을까? <laughs> 어, 그럼 빨리 결혼하자. <laughs>
아, 나이 많다, 너도.
구인영생 김은비 씨,
네.
나이 많이 먹었어요.
일 년 뒤 자기 자신에게 영상 편지 보낼게요.
은비야, 철 좀 들자.
<laughs>
제발. 아무나 쉽게 만나지 말자.
깊게 만나지 말자고?
아니, 쉽게.
아, 쉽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될 거야.
그래, 어, 좋아, 좋아, 좋아.
남을 사랑하지 말자.
어, 오!
<laughs>
남을 사랑하지 말자.
와우. 네?
우와, 여기 해안 침식된 거 봐요.
과학 좀 한 혜지가 하는 말. 해안 침식이 돼 있다. 정말 신.
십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맞는지 길이 맞는지.
내가 가는 이 길이. <laughs> 예쁘네요. 딴따란딴딴. 딴따란딴딴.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보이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해가 안 뜨길래, 안 보이길래 돌아가다가 해가 뜨길래 유턴을 했어요. 짜잔! 십일월 이십일에 해가 떴어요. 저기 배가 가리는 거 없이 일출을 보고 싶으시면 바다 부채길로 가세요. 여기를 보면 여기 배가 가려요. 그래도 예쁘다. 구름이 가리지만 그래도 예쁘다. 뭐 하니까? 공기가 바뀌었어? 약간 따뜻해, 그지? 어. 아, 발만 조금 시렵고 안 추워요. 아, 좋다. 해 안녕. 커피 마시고 싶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오늘의 커피.
거야, 내 방문을. 그래서 내가 딱 벌떡 일어났는데
여기는
봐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나왔네.
얼음 빼고 다시.
드셔보실래요?
그냥 이게 선생님한테 카톡하지 뭐.
은비뷰.
비비네. 약간 다시 나 쪽으로 돌려야겠다. <laughs>
언니, 언니 그러고 있어봐.
어.
와, 해외 같대.
야, 좋다 여기.
아까 차로 구 분이었다.
오리야.
우리 걸어서 이십이 분.
알고 보니 오리는 없었다. 청둥오리 빼고는.
오리가, 오리가 없고 기러기였다.
그래, 기러기였다. 그리고 왜가리 같은 거는 저새였다.
저 새는 뭔 새야?
저새는 저새.
<laughs>
아니지. 어, 여기 돗자리 깔아놓고 있으면 딱 좋겠다.
진짜.
와, 나이 나온다.
제가 여섯, 일곱 살 반인데 수건 돌리기
갑자기 점프력 자랑.
잘 따라.
이제 저희는 젤라또를 먹으러 갈 겁니다. 젤라또. 아니, 왜 계속 걸으라 그래? <laughs>
음. 언니 뭐해? 왜 사진 찍는데 합류 안 하고 뭐해? 언니 자리 없다.
내 자리 저기 있다. <laughs> 저기 많다. 저기 많다.
<laughs> 저거 의자예요?
어, 저기 파도 치는 의자.
<laughs>
야, 내 자리라도 만들어봐.
어?
자, 센터.
자, 여기 앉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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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허벅지 한 번씩 부딪혀야 돼.
아, 이 좁아.
아이고 좋다.
누구 궁딩이가 이렇게 큰가?
아이고 좋다. 야, 누구 엉덩이야?
응?
해종덩이 아니야?
<laughs> 제 궁딩이가 제일 큰가 봐요.
맞아.
<laughs> 자세히 보면 웃겨.
한 발로 서 있어, 한 발로.
얘는 약간 머리가 겁나 실패한 예술가 같아. 뭔지 알지?
아, 나 진짜 너무 웃기잖아. 효아 언니 자리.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저것 해보고. 저 그래서 제가 자식을 낳으면 수영 무조건 가르칠 거예요. 물놀이도 많이 몇 개 정도 했었죠? 막 체육 시간에?
한 삼, 사십 개 하면 잘하는 거지.
아! 나 윗몸 일으키기는 만점 받았었는데.
야, 이거 어떡해.
옷이 너무 무거운 거 아니에요?
상관없는 것 같은데?
내 몸이 무거워. 아우.
다섯 개, 여섯 개,
화이팅!
여섯,
야, 근데 이렇게 일어서면 안 되는 거잖아.
화이팅!
여덟.
어.
복근에 힘주고.
대힘 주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안 되지.
안 되죠?
아, 근데 아, 못 일어나겠네, 그러면은.
이분 코어에 힘이 없으시네.
나 안 될 것 같아. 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죠.
보여주세요.
맞아.
장인 나오십니다.
아니 근데 여기가 더 어렵나?
왜요?
왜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닌가?
몰라? 그냥 얘가 엄청 힘들게 하길래. 이렇게 누웠다가. 하나, 둘, 셋, 넷,
뭐야? 왜 저렇게 쉽게?
다섯, 여섯, 네, 못 일어난다. <laughs> 전화 왔다.
마이크로 제가 받을게요.
힘듭니다, 이제. 오씨, 이거 배, <laughs> 배가 간지러워. 잘하지?
오, 잘하네요.
몇 개 돌려야 되는데요?
이거 떨어질 때까지.
아우, 다섯 개?
와, 잘한다.
어, 어, 무거워. <laughs> 어, 무거워.
그러세요?
아.
여고시절 카레 떡볶이. 우와, 카레 냄새.
어, 띄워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가격도 안 올리셨어. 거의 어, 옛날 그대로.
그대로야? 떡볶이 일 인분이 얼만데요?
삼천오백 원.
음.
음.
알지.
음. 이거 여러분 둘의 팀, 둘의 팀플 아니야?
어, 깻잎. 응.
고생을 강릉 중앙시장.
중앙시장.
강정이랑 징순대.
뭐야? 그러면은
어, 우와, 머라이어 캐리다.
센터 마켓이야, 센터 마켓?
<laughs> 센트럴 마켓 아닐까? 센트럴.
센트럴 마켓.
어디요?
여기, 여기.
어, 중앙시장이니까.
중앙시장이니까.
음.
방금 머라이어 캐리 들었어?
네, 들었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왔다 가셨네요. 금방 왔다 가셨어요, 아주.
어, 내한 공연 왔거든요.
와. 와, 강릉 시장에. 와.
시장까지.
진짜 먼 길 오셨다. 대박. 전 지금 얘기 많이 하면 안 돼. 왜냐면 이빨에 고춧가루 꼈거든요.
케이크가 많이 비싸네.
요즘엔 다 비싸더라.
맞아요.
근데 모양 되게 특이해. 소금빵.
이게 뭔데?
소금빵.
소금빵.
약간 일반 소금빵보다 더 커.
약간 크림빵.
중전마마께서 꼭 가야 해, 한다 해서 찾아온 집.
마님이 오셨나? 어? 최근이야.
그러네? 횡성휴게소?
일 킬로미터 앞 강릉 아이씨.
칠만 원인 것 같다.
집에 갑니다.
오만 원 넣을 양이면.
자리를 바꿔 탔어요. 집에 갑니다.